한국토지주택공사 LH의 직원들이 수억 원의 뇌물을 받는가 하면 사적인 이유로 회사 돈 수억 원을 쓰는 등 문제가 심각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국정감사에 제출된 내부 징계 자료에서 이 같은 내용이 확인됐다고 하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황인표 기자.
네, 황인표입니다.
네, 얼마나 많은 LH의 직원들이 비리에 연루가 된 겁니까?
네, 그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의원이 LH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부터 올해 팔월까지 경찰과 검찰로부터 뇌물과 횡령 혐의를 통보받은 직원은 모두 열한 명입니다. 이 가운데 직원 A씨는 지인이나 직무 관련자들로부터 투자 조언과 자문 제공 등의 명목으로 네 차례에 걸쳐 일억 삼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업체 직원 B씨 등 네 명은 이 업체 대표와 납품 계약이 성사되면 납품 금액의 최고 이 점 오 퍼센트를 받기로 하고 실제로 각각 삼천만 원대의 현금과 식사 대접을 받은 것이 확인돼 모두 파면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박사학위 논문을 쓰기 위해 팔억 원짜리 장비를 회사 돈으로 구입하고 기존 장비는 재학 중인 학교에 무상으로 넘겼다가 처벌된 직원도 확인됐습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공공임대 아파트 입주자 선정도 또다시 문제가 됐다고요.
네, 그 자유한국당 김상훈 의원이 공공임대 아파트 이만 오천 세대의 수입차 보유 현황을 살펴봤더니 이억 원을 호가하는 그 비엠더블유와 벤츠를 포함해서 수입차 백팔십팔 대가 등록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 아파트의 경우 입주자 선정 때 소득과 자산을 보지 않고 무주택자 여부만 살피다 보니까 이처럼 고소득자와 자산가들이 일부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LH가 분양하는 공공아파트의 부적격자 수가 최근 오 년간 만 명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비율로는 십일 점 사 퍼센트나 됩니다. 이유를 보면 소득 기준을 넘어선 경우가 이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집이 있는데도 청약을 넣은 경우, 과거에 당첨 사실이 있는 경우 순위, 순이었습니다. 이 LH 아파트 청약 시 부적격자로 판정되면 일 년간 신규 청약이 제한되는 불이익이 있는데요. 민주당 안호영 의원은 청약 시스템에서 사전에 주택 소유 여부 등을 검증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SBSCNBC 황인표입니다.